재판에서 위증한 혐의로 구속됐던 이귀재 전북대 교수가 징역 10월형을 모두 마치고 지난 18일 출소했습니다. 1심과 2심 모두 거짓 증언 혐의가 인정됐고 구속기간 10달이 지나면서 전주지법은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이제 관심은 서거석 교육감 재판에 쏠리는 모양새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지난 18일 10개월 형기를 마친 이귀재 전북대 교수 혐의는 간단합니다. 과거 서거석 교육감에게 폭행당한 사실을 법정에서 부인해 위증한 것으로 판단됐습니다. 혐의는 1심과 2심에서 모두 인정됐습니다. 이 교수 위증 혐의는 지난 지방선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교육감 후보로 나선 서거석 교육감과 인연 때문입니다. 2022년 6일 지방선거 TV토론에서 서 교육감의 2013년 동료 교수 폭행 의혹이 제기됩니다.
전북대학교 진수당 5층에 보면 폭력행위 진상규명이라는 8글자가 교수 연구실에 있었습니다. 담당 교수들한테도 충분히 얘기를 들었고 또 언론에도 보도됐던 내용이고.
고발을 접수한 경찰과 검찰은 여러 정황과 증거를 통해 서 교육감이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것으로 봤습니다. 서 교육감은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폭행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피해자로 지목됐던 이귀재 교수는 그 재판 과정에서 경찰 조사 때 진술을 번복하며 폭행 사실이 없었다는 취지로 증언했습니다.
그 당시 맞았다고 말은 했지만 사건화시킬 만큼 폭행이나 폭언은 없었습니다.
1심 법원은 이 교수 증언을 토대로 서 교육감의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 교수는 폭행 사실을 자백합니다. 위증 혐의는 2심서도 인정됐습니다. 결국 10개월형을 마쳤고 전주지법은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이제 검찰은 서 교육감 혐의 입증에 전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귀재 교수 증언이 서 교육감 무죄에 영향을 준 만큼 재판부 역시 신중히 검토할 것이라는 게 법원 안팎의 시선입니다. 위증과 별개로 폭행 사실 진술이 서 교육감 재판 핵심이 됩니다.
네, 검찰에서는 이귀재 교수의 증언의 신빙성을, 증거 능력을 인정받고 신빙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그걸 유죄 증거로 쓰여지길 바랄 거고요. 반대로 이제 그 서교육감님 쪽에서는 그거를 막으려고 할 거거든요. 재판부에서도 그 부분에서는 아마 신중하게 법리 검토를 할 거기 때문에.
서 교육감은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 책임지겠다고 밝혀왔습니다. 전북교육시민단체는 지난 1월 서 교육감 사퇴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1심 증언이 위증이었다라고 하는 혐의로 이미 구속 기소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핵심 증인을 다시 2심 재판의 증인으로 불러서 다시 제대로 된 증언을 통해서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재판이 정당하게 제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논평을.
서 교육감에 대한 선고 공판은 올 연말 정도로 예상됩니다. 한편 이 교수는 상고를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 이유에 대한 해석이 분분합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